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걱정 세탁소, 걱정을 세탁해드립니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오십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긴 재은이라는 한 소녀가 나오는데요. 이 재은이는 어느 날 엄청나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왜냐면은 할머니와 살고 있었는데요. 할머니, 아빠, 엄마 이렇게 셋이서 살고, 아니, 할머니, 엄마, 아빠, 나 이렇게 세 명, 제, 재은이 이렇게 셋이서 살고 있었는데요. 재은이는 걱정이 너무 많았습니다. 왜냐면 할머니가 아팠기 때문인데요. 할머니는 나이도 많으셨고 몸도 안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언제 위험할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요. 어느 날 음, 재은이가 길을 걷던 중, 축 처져서 길을 걷던 중, 고민이 많이 빠져서 축 처져서 기, 길을 가던 중 한 세탁소를 발견합니다. 소원을 빨아들여라는 팻말과 함께 적혀 있었는데요. 그곳에 들어가니 고글들과 과학적인 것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뭔가 뭔가 쓰리디 같고 뭔가 가상 배경 같은데 근데 거기 고글 하나가 딱 놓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글을 쓰라고 써있더라고요. 재은이는 고글을 썼습니다. 고글을 쓰자마자 재은이는 고글을 벗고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걱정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걱정이 있는데 그렇게 짜증이 나지도 않고 화도 안 나고 그렇게 우, 쪼그라들지도 않는 그런 모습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재은이는 이게 한 시간으로 타이머를 맞춰놨거든요. 이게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한 시간, 열두 시간, 삼십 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재은이는 이게 뭔지 모르고 한 시간을 했어요. 근데 한 시간이 끝났는데 갑자기 한 시간 끝나자마자 축 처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하러 갔는데 이번엔 열두 시간을 했어요. 근데 열두 시간 진짜 가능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재현이는 이제부터 거기에 맨날 가가지고 그거 자판기, 아니 세탁기에서 걱정을 빨고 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게 되는데요. 하굣길에 오면서 할머니가 일일구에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일구 차에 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 재은이는 충격에 빠지는데요. 그리고 걱정 세탁소에 가서 제발 할머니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걱정이 없어지고, 왜냐면은 할머니는 이미 살아계셨고 그리고 약을 먹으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은이는 할머니한테 매일매일 전화합니다. 할머니 약 먹었죠? 할머니 약 꼭 드세요 라는 말과 함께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세탁소에서 세탁을, 걱정을 세탁했다는 것이고요. 둘째, 할머니가 쓰러졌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재은이가 이 세탁소에 중독된 것 같습니다. 둘째, 할머니가 살아계셔서 다행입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여기에 엄청나게 중독되면 어떻게 됐을지 궁금합니다. 둘째, 재은이는 아직도 이 재판, 자판기를 사용, 자판기가 아니라 세탁소를 사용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음, 저는 이런 거 말고 고의적으로 말고 스스로 걱정을 없애봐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걱정 세탁소, 아니, 거, 걱정 세탁소, 걱정을 세탁해 드립니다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재은이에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